예, 세무사랑Pro 파트 3 세무사랑 프로의 세무조정 명세서 관련되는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명세서의 첫 번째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입니다. 우리 교재 141페이지가 되겠고요. 수익금액은 일반적으로 공정타당하다고 인정되는 기업회계 기준 또는 관행에 따라 인식되는 수익금액인 매출액과 법인세법의 수익금액의 차이를 조정하는 과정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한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의 구성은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 수입배당금 조정 명세서, 임대보증금 간주입금 조정 명세서에서 총 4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저는 1번, 2번, 4번 내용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는 결산서상에 반영된 수익금액과 세법상의 수익금액을 비교 검토한 후에 세무조정을 통해서 세법상의 수익금액으로 일치시키는 과정을 나타내는 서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손익계산서에 있는 매출액과 법인세법상의 매출액의 차이를 조정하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141페이지에 관련한 귀속 시기가 나옵니다. 상품, 제품, 기타 생산품에 대해서는 인도 기준, 인도한 날을 기준으로 해서 수익을 인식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42페이지에 동그라미 2번에 상품 등 시용 판매에 대한 부분의 경우에는 그 구입 의사를 표시한 날이 인식 시기가 되겠고요. 상품 등 자산의 양도의 경우에는 대금 청산일입니다. 자, 자산의 위탁 매매의 경우에는 위탁 자산을 매매한 날 기준이 되겠습니다. 자, 장기 할부 조건 판매의 경우에도 판매 또는 양도한 날이 귀속 시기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건설의 경우에는 작업 진행률에 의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작업 진행률에 의한 입금 금액은 도급 금액 곱하기 작업 진행률에다가 직전 사업연도 말까지 계상한 수익 계상액을 차감해서 계산을 합니다. 이때 작업 진행률은 총공사 예정비 분의 당해 사업연도에 발생한 공사 누적비를 누적액을 기준으로 해서 계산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때 작업 진행률에 대한 각주 6번을 한번 보시면 총공사 예정비는 기업회계 기준을 적용해서 계약 당시에 추정공사 원가에 해당하는 사업연도 말에 변동사항을 반영한 금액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동그라미 6번을 한번 보시면 주택, 상가, 아파트 예약 매출, 즉 분양사업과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이 경우에 총공사 예정비 또는 당해연도 발생된 원가에 토지 원가도 포함이 되느냐는 건데 토지 원가는 제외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작업 진행률에 의할 경우에 해당 아파트 등의 부지로 사용될 토지의 원가는 작업 진행률 계산 시에 포함하지 않는다. 포함하지 않고요. 당해 연도에 뭡니까? 그 작업 진행률에 의해서 안분된 금액을 손금 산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토지 원가는 포함하지 않은 상태에서 작업 진행률을 계산하되 토지 원가는 작업 진행률로 손금 산입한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건설 등에 대한 특례가 있습니다. 손익귀속 시기가. 건설업은 원래 작업 진행률이지만 특례 기준에 의해서 중소기업이고 단기 건설 공사인 경우에는 뭡니까? 그 인도 기준, 즉 완성 기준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이면서 1년 미만 공사일 때는 완성 기준으로 할 수 있다. 기억하시고요. 자, 144페이지의 10번에 자산의 임대로 인한 입금 송금의 귀속사업연도입니다. 계약 등에 의해서 임대료의 지급일이 정해져 있는 경우에는 그 지급일입니다. 지급일이 정해져 있지 않으면 지급받은 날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기업회계에서 규정을 하고 있는데 관련되는 내용들은 기본적으로 법인세법과 대부분 일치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치하는데 건설공사의 경우에는 작업 진행률로 계산을 해야 됩니다. 작업 진행률로 계산해야 되는데 기업회계 작업 진행률이 아니라 법인세법상의 작업 진행률로 계산한다라는 점 기억하시고요. 자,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에 대한 부분 먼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148페이지입니다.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라고 하는 부분은 회사 업종별 수익금액을 파악하고 업종별 수익금액 파악한 다음에 부가가치세 과세표준과 법인세법상의 수익금액을 비교하는 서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서식에서는 별도의 세무조정사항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세무조정사항은 발생하지 않지만, 자, 업종별 수익금액, 법인세법상의 수익금액과 부가가치세법상의 수익금액을 비교 분석한다라는 거죠. 앞에서 살펴봤던 명세서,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의 경우에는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는 기업회계와 법인세법의 차이였습니다. 그죠? 법인세법의 수익금액을 조정하는 차이 부분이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차이였다면 조정 후 수익금액은 부가가치세와 법인세법의 차이입니다. 자, 그 원인은 부가가치세법상의 재화의 공급 의제에 해당이 되거나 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고정자산 매각이나 자산 매각과 관련되는 매출세금 계산서가 있느냐, 도급공사의 작업 진행률 차이냐, 거래 시기의 차이, 주세 특별소비세 또는 매출 누락 관련되는 부분으로 이렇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법인세법상의 수익금액과 부가가치세법상의 수익금액을 조정하는 과정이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이긴 하지만 명세서는 만들되 세무조정사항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임대보증금 등에 대한 간주입금 조정명세서가 되겠습니다. 자, 부동산 임대업이 주업인 영리내국법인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 임대업이 주업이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주업과 관련되는 부분은 우리 교재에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151페이지에 각주 9번입니다. 주업은 사업연도 종료일 현재 자산 총액 중에 임대사업에 사용하는 자산이 50% 이상입니다. 50% 이상일 때, 50%를 이상일 때 주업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차입금이 자기 자본의 2배를 초과하는 법인입니다. 자기 자본의 2배. 자기 자본이라고 하는 부분은 그러니까 재무상태표에 자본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본총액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본총액의 2배를 초과해야 됩니다. 차입금이. 자, 이 두 가지 조건이 모두 충족이 됐을 때 간주입금을 계산을 합니다. 간주입금 대상 보증금은 주택을 제외합니다. 주택을 제외한 부동산 또는 부동산상의 권리를 대여하고 보증금을 받을 때 그 보증금에 대해서 이자 상당액을 계산해서 입금 산입합니다. 자, 이 과정들을 우리 세무사랑 프로를 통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세무사랑 프로 활용 레시피 교재 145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법인 조정에서 우리 과세표준 및 세액계산 쪽에 보시면 표준재무제표의 수익금액 조정란에 보시면 수익금액 조정명세서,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 수입배당금 명세서, 임대보증금 간주입금 조정명세서 이렇게 네 가지가 구성되어 있는데 수익금액 조정명세서로 들어갑니다.
자, 수익금액 조정명세서 145페이지 사례 보시면 상품 매출, 제품 매출, 공사 수입 관련되는 부분이 있고, 공사 수입과 관련해서 현장별 공사, 장기공사, 단기공사에 대한 정보들이 나와 있습니다. 중소기업이고 단기공사에 대해서 완성 기준으로 수익을 인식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어떻게 인식하느냐 하는 부분인데, 자, 우리가 수익금액 조정명세서 이렇게 이제 처음으로 조정명세서 작성하게 되는데, 이렇게 조정명세서를 작성할 때 작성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작성 순서는 기본적으로 이 화면에 보시면 분홍색 박스로 이렇게 숫자로 되어 있습니다. 1번, 2번 되어 있죠. 이 숫자가 있는 순서대로 작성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1번 먼저 수익금액에 대한 조정계산을 작성을 하고, 2번 작업 진행률에 의한 수익금액 조정 명세를 작성을 합니다. 그래서 가나 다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요 내용을 작성을 하게 되는데, 먼저 수익금액 조정 계산 부분부터 작성을 합니다. 자, 계정 과목의 항목 1번 항목에 매출을 선택합니다. 매출, 그 다음에 계정 과목 금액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요. 자, 계정 과목 금액에 커서를 이동을 시킨 다음에 우리 위에 보면 매출 조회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F4번 매출 조회 눌러보시면 수익과 관련되는 계정 과목들을 전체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상품 매출 401번 커서를 두고 확인 버튼을 통해서 결산상 수익 금액을 반영을 합니다. 자, 엔터로 이동을 해서 두 번째 칸으로 이동한 다음에 다시 매출을 선택하시고 매출 조회를 누릅니다. 두 번째 있는 제품 매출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매출 선택하신 다음에 F4번 매출 조회 눌러서 공사 수익 금액을 선택을 합니다. 자, 네 번째로 이동해서 영업외 수익이나 매출 중에 관련되는 정보가 있다라고 하면 우리 기업회계나 법인세법상의 수익금액에 포함될 내용이 있다면 포함하시면 되는데, 조회를 해보니 이자수익, 평가이익, 외환차손익, 처분손익 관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수익금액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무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시하고요. 자, 관련되는 결산상 수익금액을 반영하신 후에 자, 하나하나 그 세무조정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는 결산서상 수익금액이 세무상 수익금액과 일치를 하는데 작업 진행률에 의한 수익금액이 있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작업 진행률 관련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번에 대한 작업 진행률에 의한 수익금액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2번을 작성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무리 커서를 이동을 시켜도 이동이 되지 않죠. 이런 경우에는 상단 부분에 보시면 탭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탭에 작업 진행률에 의한 수익금액으로 들어갑니다. 수익금액. 자, 동그라미 7번에 공사명을 입력하는데 사당고가건설은 18년도부터 21년도까지 1년 이상 공사이고요. 공사기간이 동작빌딩 신축은 1년 미만 공사입니다. 자, 1년 미만 공사는 완성기준으로 인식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완성기준으로 해서 전년도까지 수익금액 인식한 게 없고 당해연도 결산서에 도급금액이 전액 다 인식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세무상으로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냥 무시하시면 되겠고, 사당고가건설 같은 경우에는 공사명 도급자 입력하고 도급금액은 30억입니다. 30억 입력했습니다. 자, 당해연도 이제 작업 진행률을 계산합니다. 해당 사업연도 말 총공사비 누적액이 얼마냐라는 부분입니다. 총공사비 누적액이 7억 4,400이라고 자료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정공사, 총공사 예정비 25억 원이 나옵니다. 25억 원 정보가 있고요. 그렇게 자료를 입력하면 작업 진행률 29.76%고 누적 입금 산입액은 8억 9,280만 원. 전기말 누적 수익 금액이 있습니다. 전년도까지 수입 인식한 금액이 얼마냐? 6천만 원이라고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6천만 원 인식하고 당해연도 손익계산서에 8억 원을 인식했습니다. 8억 원 인식했는데 당해연도 수익금액 뭡니까? 3,280만 원이 과소 계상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3,280만 원을 다시 수익금액 조정 탭인 첫 번째 탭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하단 부분에 작업 진행률에 의한 수익금액 3,280만 원이라는 숫자가 보일 거고요. 반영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 이 수익금액이 공사 수익금액 난 가산란에 자동으로 반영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하단 부분의 세무조정사항이 위 1번 수익금액 조정계산에 조정란에 가산과 차감란에 자동으로 반영되지 않는다면 관련되는 계정 과목란에다가 여러분들이 직접 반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3,280만 원을 공사 수익금액, 법인세법과 기업회계의 차이금액으로 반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수익금액 조정명세서 작성이 완료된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수익금액 조정명세서를 완료하게 되면 세무조정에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차이가 발생한 내용은 반드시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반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반영하는 방식은 상단 부분에 있는 F3번 조정 등록을 눌러서 반영합니다. 조정 등록을 눌러보니까 하단 부분에 보면 왼쪽에 공사 미수금 과소에서 3,280만 원 나오죠. 이 부분을 입금 산입 및 손금 불산입 난에다가 반영을 하셔야 됩니다. 공사 미수금 과소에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조정 등록을 하실 때 하는 방법은 과목과 금액, 소득 처분에 대한 부분을 직접 입력이라고 하는 메뉴를 통해서 입력을 하시거나 아니면 조정코드 도움이라고 하는 메뉴를 통해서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여러분들한테 자료를 제공할 때 이미 이렇게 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만은 만약에 새로 세무조정을 한다라고 하면 자, F4번에 조정코드 도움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조정코드 도움을 누르면 공사 수익금액과 관련되는 세무조정 미리 등록되어 있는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 그 중에서 공사 미수금 관련되는 부분 확인 버튼을 눌러서 정리를 하게 되면 금액만 입력하면 소득 명세 관련해서 공사 진행률 차이에 의한 공사 수익금액 누락 인식액 입금 산입하고 유보 처분한다. 뭐 조정 이유까지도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서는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금액만 입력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마음에 안 드는 경우에는 직접 입력을 통해서 직접 계정 과목을 입력을 하시고 정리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공사 수익금액, 공사 미수금과 관련되는 부분이다 라고 하면 공사 미수금 금액, 소득처분, 조정 이유까지 쭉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세무조정은 조정명세서를 작성하는 데에서 끝날 것이 아니라 조정명세서가 만들어지면 반드시 F3번 조정 등록을 통해서 세무조정사항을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반영하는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가 되겠습니다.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가 작성이 되고 나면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로 가서 작성을 합니다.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는 기본적으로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작성하는데 149페이지에 업태 종목별 기준경비율 코드가 나와 있습니다. 건축과 섬유, 건축자재, 도소매 관련되는 부분 수익금액 비율로 뭡니까? 업종 코드, 기준경비율 코드 넣고 금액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탭으로 가서 과세표준과 수익금액 차액 검토난을 검토하시면 됩니다. 부가가치세법상의 과세표준하고 우리 업종별 수익금액 명세에 있는 이 수익금액하고 차이를 원인을 분석하시면 되는데, 먼저 부가가치세 신고 내역을 반영을 하게 됩니다. 반영을 할 때 부가가치세 신고 내역 보기를 통해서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부가가치세 신고 내역 보기를 클릭해 보시면 지금까지 19년도에 우리가 부가세 신고했던 내용들을 전체 파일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세무사랑 프로를 통해서 부가세를 신고했다면 관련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여기에서 정확한 신고서 내용을 체크하셔갖고 반영하시면 됩니다. 일기 예정, 일기 확정은 확정과 수정이 동시에 있죠. 이런 경우에 어떤 게 정확한 건지 확인하신 다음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선택하셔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부가가치세 신고 내용이 반영이 되고 있고요.
그 반영된 조정 후 수익금액과 부가가치세 신고 금액의 차이가 마이너스 2280만 원입니다. 여기에 대한 원인을 분석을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에서 3280만 원 작업 진행률에 의한 부분 계산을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죠? 그 부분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료에 주어져 있는 부분이 그러니까 고정자산 매각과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일반 과세 표준에 기계장치 매각 1,000만 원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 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포함해서 정리를 하시면 17번 차액계 금액과 위에 있는 동그라미 13번 차액난이 금액이 똑같아집니다. 똑같아지면서 13번 차액과 17번 차액계의 차이 금액이 제로로 나오도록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정리하셔서 그러니까 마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임대보증금 등에 대한 간주입금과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임대보증금 등 간주입금 조정명세서와 관련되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152페이지에 부동산 임대업을 주업으로 하는 영리내국법인으로서 임대보증금에 대한 부분 설명을 드립니다. 자, 임대보증금 간주입금 조정명세서는 영리내국법인만 적용이 됩니다. 비영리법인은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기에서도 이 서식을 작성하는 방식은 탭 기준으로 임대보증금에 대한 간주입금 조정, 건설비 상당액 적수 두 번째 탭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보통은 이제 1번부터 2번, 3번, 4번 순서대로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1번 임대보증금의 간주입금 조정은 결론적인 부분만 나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2번부터 3번, 4번 건설비 상당액 적수가 다 계산이 돼야 1번은 자동으로 계산이 되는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번을 건너뛰고 2번으로 가서 임대보증금에 대한 적수부터 계산을 합니다. 자, 이 적수는 보증금 변동 내역에 대한 부분들을 반영하는 부분들인데 기본적으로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합니다. 임대보증금 변동 내용을 재무회계 전표 데이터를 기준으로 불러오겠느냐, 예라고 누르게 되면 전표 상에 반영되어 있는 보증금 변동 일자 기준으로 적수가 계산이 됩니다. 관련된 적수가 1번 임대보증금 간주입금 조정에 동그라미 1번 임대보증금 적수에 자동으로 반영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임대보증금 등의 운용수익금액 명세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자료에 보면 손익계산서상의 이자수익 1,590만 원은 임대보증금 운용수익 300만 원이다. 1,590만 원 이자수익 중에 300만 원은 보증금 이자수익이다 라는 겁니다. 이 보증금 이자수익은 151페이지에 간주임대료 계산하는 곳에서 차감하도록 산식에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정과목 이자수익과 계정금액 1,590만 원 입력하시고 보증금 운용수익 300만 원 계산하게 되면 이 300만 원이 위에 동그라미 6번에 보증금 운용수입에 자동으로 반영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반영하시면 되겠고요. 3번에 있는 건설비 상당액 적수는 위에 탭에 건설비 상당액 적수 계산하는 탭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해서 임대 면적 적수를 계산을 합니다. 면적이 보증금이 변동되는 시점마다 면적이 그러니까 임대하고 있는 면적이 변동이 있겠죠. 자, 기본적으로 전체 면적에 대한 적수 1월 1일부터 건설비 상당액은 6억 원입니다. 그죠? 6억 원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365일 동안 임대를 하고 있고요. 자, 임대 면적은 보증금이 변동되는 시점마다 하는 부분입니다. 1월 1일부터 10만 제곱미터 면적 임대하고 있다가 6월 30일 날, 5월 30일 날 퇴실한 사업자가 있죠. 임차인이 있죠. 3만 제곱미터 퇴실하고 남아있는 게 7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7월 1일 날 3만 제곱미터 다시 임차를 해서 10만 제곱미터 누적적으로 10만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면적에 대한 적수를 계산을 합니다. 적수를 계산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임대 면적 적수입니다. 1월 1일부터 10만 제곱미터를 365일 동안 하고 있죠. 그죠? 그 전체 적수와 실제 임대한 면적에 대한 적수를 계산해서 그 비율대로 건설비 상당액을 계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한 건설비 상당액이 첫 번째 탭에 있는 3번의 건설비 상당액 적수에 반영이 되고요. 그 반영된 내용이 동그라미 2번의 건설비 상당액 적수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자율 2.1%입니다. 지금 현재 2.1% 계산해서 차액 부분 309만 6,328원이 입금 산입되어야 될 금액이 되겠습니다. 자, 이 입금 산입 관련되는 세무조정 앞에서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에서 말씀드렸듯이 F3번 조정 등록을 통해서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임대보증금 간주입금에 대해서 기타 사외유출로 처리하면 됩니다. 자, 이 부분도 세무조정 하실 때 조정코드 도움을 통해서 정리를 하면 보증금 간주입금 조정명세서에서 관련되는 세무조정 사항에 대한 내용이 미리 등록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하나밖에 등록이 안 돼 있죠. 요거 하나로 정리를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익금액 조정과 관련되는 내용들을 정리했습니다.